좋아가지고. 아이들 또 뭘 찍었어. 좋아가지고 엄청 좋대야.
상추 좋네. 안녕하세요. 농업튜브입니다. 2021년 6월 유기농 농장에서 무엇이 자라는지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먼저 옥수수가 있네요. 옥수수. 상추도 있고요. 옥수수가 한 200개에서 250개 심었습니다. 많이 심었습니다. 화학비료와 농약을 한 번도 안 치는 친유기농 재배로 하고 있습니다. 옥수수가 보이고요. 옥수수를 많이 심은 이유는 나중에 겨울에 냉동실에 넣었다가 밥할 때 넣어 먹으면은 쫄깃쫄깃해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많이 심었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또 옥수수를 너무 좋아해 가지고요. 옥수수도 많이 심었습니다. 다음엔 비트입니다. 비트. 친환경으로 재배하는 유기농 비트입니다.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보면은 이건 올라오기 시작하거든요. 이 비트는 당근하고 갈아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옆에 당근도 있죠. 당근도 자라고 있습니다. 당근도 아주 잘 자라고 있네요. 당근. 옆에는 대파가 자라고 있네요. 대파. 대파. 농약도 안하고 화학비료도 하나도 안 치는 친환경 유기농 대파입니다. 대파가 자라고 있고요. 옆에는 또 수박이 자라네요. 수박. 작년에 이 수박 9kg짜리 따먹었습니다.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9kg. 참외도 올해도 엄청 따먹을 것 같습니다. 5포 심었는데 벌써 넝쿨이 장난이 아닙니다. 세력이 너무 좋습니다. 유박하고 퇴비, 그리고 저희가 직접 만든 유기농 퇴비 3가지가 들어갑니다. 이쪽도 수박 있고요. 다음은 토마토가 보이네요. 토마토. 올해는 토마토도 많이 심었습니다. 토마토도 많이 심었고요.
옆에는 가지가 또 세력이 좋게 나옵니다. 가지가 나오고요. 옆에는 또 오이가 아주 그냥 주렁주렁 열렸네요. 오이 맛있겠습니다. 이 오이가 주렁주렁 열려서 아주 마디마디마다 지금 다 열리고 있습니다. 오이가 마디 마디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아주 마디마디마다 지금 오이가 풍년입니다. 풍년. 올해도 오이를 엄청 따먹을 것 같습니다. 오이가 자라고 있고요. 여기에 오이가 숨어 있는데, 어우, 엄청 크죠? 한 2, 3일 되면 수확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이. 또 토마토, 방울토마토하고 찰토마토인데 올해는 진짜 지금 보니까 세력이 너무 좋아서 다 소화를 못 시키고 나눠 먹여야 할 것 같습니다.
가위 어디 있는가 가위? 어? 가위.
가위 여기 있어요.
가위 그냥.
가위 여기 있습니다.
무서워래.
토마토도 엄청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토마토
아니?
세력이 너무 좋아서 올해 토마토를 우리 다 못 먹어요.
아이고.
이거 나눠줘야 돼, 수시로.
아니,
옆에는 이제 고구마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고구마 비료도 안 먹고 농약도 안 친 유기농 친고구마, 고구마 자라고 있고요. 옆에는 또 이제 더덕도 있네요. 더덕, 이게 더덕입니다. 더덕도 자라고 있고요. 지금 3년 된 겁니다. 더덕 3년 된 더덕이 자라고 있고요. 더덕 옆에는 양배추 자라고 있고요. 옆에는 또 생강도 막 나옵니다.
이제 양파 다 타들어졌네.
상추도 아주 잘 자랍니다. 상추.
오세요.
옆에는 도라지, 3년 된 도라지 잘 자라고 있어요.
몇 년 됐다고? 3년 됐다고?
예, 햇수로 3년 됐습니다.
3년 됐나?
어유, 오이가 많이 달렸네.
예.
따드세요 한번.
<laughs>
아니, 우리도 먼저 땄는데.
네. 우리 한 번도 안 땄어요.
부추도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도마도가 잘 됐다.
그러니까 토마토 올해 너무 잘 돼서 이제 다 소화 못 시킬 것 같아. <laughs> 찰토마토.
엄마도
식구들 따다 주고 막 붙이고 해야지.
예, 친척들 다 나눠줘야 할 것 같아요. 여기는 유기농 양파 아주 수확해달라고 다 인사하고 있습니다.
언제 언제 따냐?
빨리 수확해달라고 다 인사하고 있어요.
양파 언제 뽑아요? 마늘을.
여기는 또 유기농 마늘도 이제
사그라지는
그래서
수확해달라고 머리가 시끈시끈합니다.
언제 뽑아? 이게 사그라지면서 양파가 커지는 것 같더라고요.
머리.
예, 맞아요.
예? 이게 누우면서 커지는 것 같더라고요. 안 그러면.
또는 저쪽에 땅콩도 자라는 땅콩,
그래서 좀 있을 것 같아, 비가 오고.
다음 주에 비 안 오는 거로 그때 목요일 날 오는 거 같지 않아요?
깻잎. 저 건너편은 또 생강도 또 쫙 올라왔네요.
네. 많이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생강도 올라왔어요. 생강. 저희 집사람입니다. 부지런히 부추 자르고 있네요.
또 먹어요.
부추. 저희가 자랑하는 유기농 퇴비. 이건 2년 전에 만들었던 퇴비고요. 요거는 올해 만들고 있고, 저쪽 건 작년에 만들었습니다.
아, 서리태는, 서리태가, 서리를 내기야 수확하는 게 서리태를.
이쪽으로 보니까 호박도 저쪽 호박 있고 이쪽도 호박 있고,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서리태 안 익어가지고 그냥 밭에 놔둔 사람도 꽤 되던데.
작년에도 호박도 많이 따가지고 호박즙까지 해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호박즙. 깻잎도 자라고 있고요.
좋은 게 잘렸더라고.
깻잎.
네.
여기는 이제
지금은 6월달인데 여기 있는 애.
이쪽은
저기 막 다니다 보면 서리태를 수확하는 거 밭에다 그냥 놔둔 거야. 보면 알이 작어. 익지 않으니까 그냥 주인들이 저기 그냥 놔두더라고. 아, 이거 그냥 요 옥수수 딱 먹고 나면 이게 또 금방 따라서 익겠네요.
고추도 많이 달렸습니다. 고추도 많이 열렸어요.
시원해.
고추도 많이 열렸어요.
얘들이 좋아하고.
예.
유기농 고추, 농약도 한 번도 안 하고 화학비료 한 번도 안 쓴 유기농 고추입니다.
많이 컸죠, 손주들이요?
예. 학교 다녀요.
어허.
1학년.
감자도 이제 캐 시기가 돼서 다 고개 숙였습니다.
맨날 저기 안강 오고 여기 온 거 보면 맨날 업고 다니는 것밖에 기억이 안 나요.
감자. 여기는 모이도 있습니다.
학교 다녀, 1학년. 1학년, 7살.
모이, 모이,
4살. 하나는 뱃속에 들어있고.
그냥 여기 애들 키울
<laughs>
모이.
적이보다 손주가 더 귀엽죠.
그렇지. 얘들은, 우리 애들은 손주를 못 놀래서 키웠더라고.
감자도 수확 시기가 돼서 다 고개를 숙이고 있네요.
다 주더라고요.
일주일 후면 다 수확해야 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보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 손주를 더 예뻐해요.
감자, 마늘, 양파 다 수확할 시기가 됐습니다.
엄마 아빠보다.
이건 마지막으로 땅두릅. 땅두릅도 저희 농장에서 자라고 있네요. 땅두릅.
그냥 저는 보이고.
봄에 캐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땅두릅.
이상 저희 유기농 농장이었습니다.
여기서 10,000원, 400원 10,000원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도 열심히 져가지고 수박 수확하는 장면, 참외, 토마토, 오이 수확하는 장면 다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사 먹었어요?